자, 알씨라이프입니다, 여러분들. 오늘의 오늘의 팁, 오늘의 팁은요, 별거 아니에요. 그 서밋인데 회원님께서 이제 그, 그 전에 변속기가 조금 전진만 백 퍼센트 되고 후진이, 전진과 후진과 이제 모든 것들이 이제 스로틀 조절이 안 됐어요. 조용히 그대로, 서보 다 그대로. 근데 이제 기자재가 오래돼서 얘를 이제 그 변속기 교체하시면서 이제 새 걸 장착했잖아요. 기본적으로 수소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변속기 누르면은 요 색깔이 지금, 요, 요 색깔, 노란 색깔이면 리튬 폴륨인데, 지금 만약에 이 배터리가 리튬 폴륨이 아닌 수소 배터리다 그러면은 수소로 하게끔 색깔 빨간색 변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리튬 폴륨이면은, 리튬 폴륨은 뭐가 중요하냐면요, 리튬 폴륨이면은 오토 컷이 돼야 돼요. 원래 오토 컷 되려면은 이게, 어, 삐삐도 달지만 얘가 auto cut, auto cut이 삼 점 이로 되는 걸 알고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꽂아서, 이거는, 음, 꽂아서 변속기 되는데 여기서 길게 눌러요. 그러면요, 킨 상태에서 길게 누르면은 색깔이 약간 파란, 연두색, 노란 계열이었는데 얘가 빨간색 변하면 한 십 초 정도 누르셔야 돼요. 십 초. 색깔이 빨간색 변하면은, 어, 띠띠띠 그러면은 얘가 빨간색 변했잖아요. 얘는 수소. 그리고 만약에, 어, 수소 할 때는 얘가 방전돼 버릴 수 있죠. 야, 이거 팬 소리가 왜 이렇게 크니? 잠깐 빼주세요. 팬 소리 때문에 제가 제, 제 목소리가 잘 안 될 수 있어요. 왜냐니까 팬 소리가, 어우, 더블 팬 너무 시원하게 돌리니까. 예. 자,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어, 이브이엑스 원이 있고 이브이엑스 투가 있는데 얘는 신형 변속기고, 신형 변속기에서 배터리 했는데 수소 배터리밖에 안 썼는데 이제는 리튬을 씁니다. 수소 배터리 어떻게 생긴지 아시죠? 뭐 이런 거, 뭐 이런 거, 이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, 이런 거 그냥 일반, 이런 일반 배터리 이런 거 좀 안 좋지만 이런 것들 막 다 이제 좀 메롱 배터리 저기 버리고, 리튬 폴륨 배터리를 딱 끼는 순간 얘를 끼면은 얘가 방전돼 버려서 배터리 보호를 위해서 리튬 폴륨 위해서 길게 누릅니다. 이, 자, 킨 상태가 아니라, 아, 킨 상태가 아니라, 아, 꺼진 상태가 아니라 킨 상태에서 길게 일, 이 켜져 있어요. 삼, 사, 오 켜져 있어요. 육, 칠, 팔, 구, 뿅. 오케이. 이렇게 되면 리튬 볼륨이라는 얘기죠. 맞죠? 오케이. 그래서 파란 눈을 갈 때는, 아니, 노란 눈, 노란 눈, 그러니까 연두색 눈, 연두색이죠. 연두색 색깔은 리튬 볼륨, 배터리 보호하는 그 삼 점 이로 커트, auto cut. 그래서 low protection이 auto cut이 된다는 얘기고, 빨간색일 때는 수소 배터리니까 리튬 볼륨을 달 경우 리튬 볼륨 배터리가 빵빵해지면서 맛이 간다는 얘기죠. 음, 그거까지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의원님께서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서 그 전에 변속기가 있죠? 이렇게 변속기가 있는데, 이 변속기가 정말로 아주 차가 좋은 차인데 이 변속기가 이제 좀 맛이 갔어요. 근데 왜 맛이 갔을까? 제가 보기에는 좀 오염이 되는 것도 있지만 일단은 그 습기가 차가지고 오래돼가지고 습기가 차서 좀 그 문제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그래서 이 제품에서 이제 신품, 신품으로 딱지를 딱 댔습니다. 자, 오케이. 업그레이드해서 이제 출고 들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색깔 버튼 눌러서 세팅 변하는 거 잘 알아봐 주시고요. 이브이엑스, 이브이엑스, 이브이엑스는 변속 세팅이 두 가지 된다는 거, 이걸 알려주, 아, 아시면 아시겠습니다. 노란색, 그러니까 연두색은 리튬 볼륨이다 라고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.